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간밤에도 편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함께 거룩한 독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주시고 또 이렇게 거룩한 독서 시간 갖도록 하심에 감사하고, 마틴 루터의 생애를 또 책을 읽으며 깨닫고 알고 또 감화감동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집중해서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일 우리 목요일 오늘 아침입니다. 자, 함께 우리 읽겠습니다. 오늘 십삼 장 제목은 유일한 기초입니다. 십삼 장 처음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루터는 생애의 전환점에 이르렀다. 야당의 지도자가 아주 좁은 의미이긴 하지만 정부의 지도자로 부름을 받았다. 물론 이 변화가 절대적인 것은 아니었다. 그는 처음부터 건설적이었으며 끝까지 교황제도의 껍질을 벗겨내는 작업을 중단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변화는 적그리스도의 저주스러운 교서에 대해 마구 욕설을 퍼붓던 역할이 교회, 국가, 사회의 새로운 모형과 교회의 새로운 헌법, 새로운 의식, 목어로 된 새로운 성경을 제공하는 역할로 바뀔 만큼 엄청났다. 이 사명을 완수하는 데 있어서 고려할 점이 두 가지가 있었다. 첫째는 루터가 구체적으로 실현시키고자 했던 원리들과 관계되고, 둘째는 이 이상들을 실현시킬 장이 되는 사람들과 관계되었다. 루터의 견해는 비텐베르크로 돌아올 때쯤에서 거의 원숙해 있었다. 문제는 강조점을 어디에 두느냐에 있었다. 실제적인 경험을 통해서 전진하기도 하고 내부를 다지기도 했으며 설교대와 강의실에서 오래 지낸 덕으로 그의 얘기는 무궁무진했다.
루터의 종교와 윤리의 원리들을 같이 생각하지 않으면 때로는 그가 이해되지 않거나 심지어는 조잡해 보이는 수도 있다. 그에게 있어서 어떤가 하는 문제는 언제나 종교의 우위성이었다. 당시 보다 못한 부류들은 노름과 흥청대는 것과 색욕에 빠져 있었고 보름스 의회는 바로 향락의 독굴로 불리었다. 보다 똑똑하다는 사람들은 인간의 업적을 내세우며 자랑하고 있었다. 이러한 사회와 시대에 루터가 들어섰다. 그는 천사들의 노래를 듣고 황홀해하며 하나님의 노여움으로 혼이 났으며 창조의 오묘함을 보고 말을 읽고 하늘의 자비를 두고 노랫가락을 읊은 하나님으로 불붙은 사람이었다. 그런 사람에게 있어서는 하나님 앞에서 내 모습이 어떤가 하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을 수 없다. 루터는 선거 후에게 성벽을 보수해서 농민들의 돼지가 마을 사람들의 정원을 짓밟는 일이 없도록 하자는 자질구레한 일까지도 결코 기피한 적이 없었다. 그러나 돼지, 꽃밭, 성벽, 읍, 제후, 그 밖에 모든 이 세상의 축복과 귀찮을 거리가 그의 최대 관심사는 결코 아니었다. 궁극적인 문제는 언제나 하나님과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관계였다. 그러기에 정치와 사회적 형태는 그에게 있어서 비교적 무관심한 문제였다. 하나님 말씀의 이해와 전파 그리고 실천의 보탬이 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권장해야 마땅하지만 거기에 방해되는 것은 무엇이든 물리칠 수밖에 없었다. 바로 이런 면에서 생각할 때 루터가 민주주의자였는가, 귀족주의자였는가, 전체주의자였는가, 그 밖에 또 무슨 주의자였는가를 캔다는 것은 부질없는 일이다. 그에게 있어서는 종교가 인간의 어떤가는 목표요, 다른 모든 것은 가장자리에 있었다. 그리고 그가 염두에 두고 있던 종교는 물론 그리스도교였다. 그의 시대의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것이 비록 민족적인 또는 유럽적인 자존심으로 그치는 얘기라더라도 그런 얘기를 했을 것이다. 그러나 루터가 그런 얘기를 한 것은 하나님께 접하려는 그 어떤 시도도 모두 글자 그대로 막다른 골목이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자기노출밖에 없다는 것을 몸소 체험했기 때문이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초가 놓여 있으니 아무도 다른 기초를 놓을 수가 없습니다. 자연, 역사, 그리고 철학론. 자연이 하나님을 보여줄 수 없다. 자연은 물론 아주 놀라우며 보는 눈이 있는 사람에게 창조의 구석구석이 하나님의 솜씨를 드러내 보여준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어려움이다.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우심을 믿는다면 아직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닌, 그러나 빛이 슬며 살며시 어둠을 물리치는 동령의 아슬아슬한 순간에 또 경탄과 기쁨을 감추지 못한다. 기둥이 받쳐주지 않아도 둥둥 떠있는 구름, 대들보 없어도 높이 떠있는 저 푸른 하늘, 그 얼마나 경이로운가. 하늘을 나는 새들의 지저귐, 저들의 빈 백합, 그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대가 한 개의 밀알을 이해할 수 있다면 놀라서 죽고 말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 속에 계신다. 그분은 온갖 피조물 속에 안과 밖, 깊은 곳과 얕은 곳, 위와 아래, 앞과 뒤를 가리지 않고 계시다. 따라서 어느 피조물 속에든 하나님보다 더 깊고 은밀하게 숨겨져 있는 것은 또 없다. 우리는 그분 안에서 숨쉬고 움직이며 살아간다. 그분이 아니면 무다. 하나님께서 모든 세계를 채우고 있지 세상이 그분을 떠받들고 있는 것이 아니다. 당신 앞을 떠나 어디로 도망치리까? 하늘에 올라가도 거기에 계시고 지하에 가도 자리 깔고 누워도 거기에 계십니다. 그러나 누가 이 모든 것을 볼 수 있는가? 오직 믿음과 영이다. 에라스무스에게 있어서 어려운 점은 뱃속에 들어있는 아기를 보고 그가 경탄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그는 결혼생활을 경의, 경외와 경탄 어린 마음으로 곰곰이 생각하지도 않으며 꽃의 오묘함과 돌 같은 껍질을 부수고 삐져나오는 복숭아씨의 경이로움을 보고 하나님께 찬양하지도 감사하지도 않는다. 그가 이 오묘한 일을 바라보는 자세는 마치 젖소가 새로운 문을 멍하니 쳐다보는 것이나 다름없다. 믿음이 없다는 증거는 놀라지 않는 데서 드러난다. 다시 말해서 자연은 하나님께서 이미 자신을 드러낸 사람들에게만 보여주시는 하나의 계시이다. 역사 역시 하나님을 드러내지 못하기는 마찬가지다. 전체 역사란 한눈에 봐도 그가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자리에서 내리치고 보잘것없는 자들 높이셨다는 본문에 대한 해설 이상의 의미가 없는 것으로 보인다. 하나님께서는 아시리아, 바빌로니아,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 같은 막강한 제국들을 무대에 버티고 서 있게 하시는 것도 잠시뿐이다. 각자가 너무 잘난 체하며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의 손에 칼자루를 쥐어주면서 허풍서니를 무너뜨리게 하시지만 그 사람 역시 한번 으스댄 다음에 코가 납작해질 뿐이다. 이것이 다시 아우구스티누스의 한 주제이기도 하다. 물론 이것은 아우구스티누스에게 있어서 역사란 인간의 지배욕과 하나님께서 오만한 자들을 낮추는 정의에 대한 하나의 설명이란 점은 접어두고 하는 얘기다. 그러나 루터는 하나님께서 인형극으로 혼자 재밌어 하시는 것이 아닌가 하고 고개를 갸우뚱거린다. 더욱더 어리둥절한 것은 하나님께서 권세 있는 자들을 내리치시지도 보잘것없는 자들을 높이시지도 않는 일이 비일비재하다는 깨달음이다. 하나님께서는 낮은 사람들이 보답도 받지 못하고 원한을 풀지도 못한 채 누추한 상태 그대로 있게 내버려 두신다. 역사를 통해서 줄곧 멸시와 배척, 학대와 악용, 짓밟힘의 대상은 성도들이었다. 예를 들어 보자. 요셉은 아무런 정당한 이유도 없이 자기 형제들에게 붙들려 구덩이 속에 내던져지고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려 노예로 이집트로 끌려갔다. 그리고 그곳에서도 단지 그가 순결을 지키려 했다는 이유 때문에 터무니없는 간통의 누명을 쓰고 감옥살이를 했다. 동정녀 마리아도 자신이, 자신이 지존자의 어머니가 될 것이라는 천사 가브리엘의 말을 들은 뒤 남편의 의심 때문에 고통을 받지 않으면 안 되었다. 요셉의 사정은 이해할 만하다. 그들은 서로 가까이하지 않은 사이였으며 마리아는 사촌 엘리사벳과 지내느라 삼 개월간 떨어져 있었다. 그녀는 천사가 꿈에 나타나 지시하기 때까지는 어떻게 변명해야 할지 몰라서 딱한 처지에 놓여 있었다. 그러나 왜 하나님께서는 마리아가 수치를 당한 다음에야 요셉의 혐의를 풀어 주셨는가? 의인들이 당하는 고통 가운데 일부는 루터가 보기에 마귀의 일이었다. 여기서 그는 하나님의 도시와 사탄의 활동 무대인 지상의 도시 사이에는 영원한 갈등이 있다는 당시 익히 알려진 아우구스티누스의 원론을 따르고 있었다. 루터는 이와 같은 방법으로 환난에서 위로를 받을 수 있었는데 그것은 마귀란 믿음을 공격하도록 되어 있으며 환난이란 믿음이, 믿음이 있으며 그것이 공격을 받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언제나 마귀에게만 책임이 있는 것도 아니다. 하나님의 한 모습은 거꾸로 일하시는 하나님이다. 동정녀는 수치를 당한 다음에야 영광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 요셉은 거짓 혐의로 굴욕을 받은 다음에야 이집트의 수상과 구원자가 될 수 있었다. 수치와 굴욕의 순간에는 하나님께서 숨어 계시는 것으로 보이기 마련이다. 요셉은 무시무시한 투쟁을 거쳤음에 틀림없다. 그는 오, 내 아버지께로 돌아갈 수 있다면 하고 말하면서도 이를 악물고 참자 이 감옥에서 빠져나갈 길이 없을까? 참자 이 감옥에서 수치스럽게 죽을 수는 없지 참자는 말을 되뇌였을 것이다. 그와 같은 고뇌와 다짐을 번갈아 한 다음에야 그는 하나님의 손길을 알아차릴 수 있었다.
우리가 어둠의 공포에서 피할 길이 없는 것은 하나님의 한 모습 가운데는 그가 하나님이 되려면 전에 먼저 마귀로 보이지 않으면 안 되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천국에 이르려면 먼저 지옥에 내려가지 않으면 안 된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먼저 마귀의 자녀여야 한다. 그리고 세상이 하나님의 거짓으로 보이려면 먼저 그것이 진리로 보이지 않으면 안 된다. 이것은 어쩔 수 없는 노릇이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실제로 우리를 저버리신 것이 아니라 숨어 계시며 우리가 직접 찾는다고 그분을 찾아낼 수 없다. 하나님께서 왜 자신을 숨기려 하시는지 그 이유를 우리로서는 모르고 있다. 그러나 우리의 성품이 하나님의 위엄에 미칠 수 없다는 것만 확실하다. 다윗은 절대적인 하나님과 더불어 얘기하지 않았다. 인간의 성품과 절대적인 하나님은 불구대천의 적이라서 우리가 파멸되지 않으려면 절대적인 하나님의 공포의 대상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인간의 성품이 그러한 위험 앞에서 압도되는 것은 당연하다. 그러므로 다윗이 얘기하는 상대는 절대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말씀의 옷과 망토를 걸친 하나님이다. 철학 역시 하나님을 드러낼 수 없다. 루터의 주장에는 그를 지금까지 키워온 후스, 후기의 스콜라 철학의 말씨가 풍기고 있다. 오캄주의자들은 본성과 이성이 하나가 되어 끊기지 않는 단계를 통해 은총과 계시에 이른다는 아퀴나스의 종합의 원리를 박살내고 말았다. 그 대신 본성과 은총, 이성과 계시 사이에 예신학자들은 하나의 거대한 틈이 있는 것으로 소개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철학과 신학은 서로 두 개의 다른 논리, 심지어는 두 개의 다른 셈이 의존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다. 여기에 대한 전형적인 신뢰로는 세 위격이 하나님, 하나님이라는 삼위일체의 교리다. <coughs> 인간의 셈으로 보면 이것은 터무니없지만 하늘의 셈으로 보면 이것은 곧 믿을 수밖에 없다. 여기서 루터는 자기 스승들보다 한술 더 떠서 이렇게 주장했다. 곧 인간의 이성의 판단으로는 이 더하기 오는 칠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합계를 팔로 선언하시면 우리는 이성과 감정을 거스르고 그렇게 믿을 수밖에 없다고. 이런 모든 얘기는 루터가 스승들과 함께 얘기할 때 나누었지만 그는 그러한 어려운 문제에는 별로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다.
철학의 무력함이 그에게 더욱더 분명하고 더욱더 답답한 대목은 스승 성 아우구스티누스가 자연인과 구속받은 사람 사이의 간격을 강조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동시에 자연 종교와 계시 종교의 간격을 넓혀놓은 것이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거리낌 없이 어떤 면에서는 인간이 아직도 처음 창조받아 받았을 때의 하나님의 모습을 간직하는 것으로 인정했다. 아담의 타락으로 모든 흔적이 말살되진 않았지만 그 흔적의 의미는 원형을 모르는 사람에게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 후기 스콜라 철학에서는 풀밭에서 소발자국을 보고 소가 지나갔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사람은 전에 소를 본 적이 있는 사람뿐이듯이 지력, 암기력 그리고 의지로 된 인간이 삼위일체 구조를 보고 하나님의 삼위일체 구조를 알 수 있는 사람은 이미 그 교리를 계시받은 사람들 뿐이라는 점을 강조했다. 루터는 이러한 사고방식을 그대로 인수받아 더욱더 극적이요 재치있게 그것을 적용했는데 그것은 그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형이상학이 아니라 종교적인 문제였기 때문이다. 결정적인 요점은 하나님의 구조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이었다. 그의 구조는 하나의 풀릴 수 없는 신비로서 이것을 캐려고 캐려는 것은 현명하지 못하다. 대신 우리는 그는 선하신가, 그는 공정하신가, 그는 나에게 선하신가 하고 질문하지 않으면 안 된다. 아우구스티누스가 쉬운 멍에를 걸머졌을 때 그의 마음은 더 이상 갈팡질팡하지 않았다. 그러나 루터는 이 케케묵은 그리고 고통스러운 질문들의 둘레를 돌지 않고 벗어나 본 적은 한 번도 없었다. 아멘. 네, 오늘 여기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이어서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마틴 루터의 생애를 읽으며 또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도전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우리가 루터처럼 정말 담대하게 살기를 원하고 대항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용기를 주옵시고 아버지 진리를 수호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잘 지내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전 열한 시, 저녁 여덟 시 두 번, 마지막 날 오늘 부흥회 두 번 남았습니다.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샬롬.
Perfect liberty, the Lamb of God.
He's alive. Hallelujah. Jesus is.